5번 문제는 AN이라는 집합이 그 루트 4n 이하의 홀수입니다. 그래서 AN이 A100의 부분 집합이 되는 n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똑같은 집합으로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에다가 100을 넣으면 루트 400이어서 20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A100은 20 이하의 홀수인데 20이 들어가서 100이 최대값이 되는 게 아니라 21 미만의 홀수로 좀 더 당겨서 바깥으로 당겨서 21 미만의 홀수로 잡으면 더 큰 최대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4n은 1 이상 21 미만으로 해서 양변을 제곱해서 n값을 구하되 4분의 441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를 찾으면 110이 되겠습니다.